예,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오늘은 카메라와 마이크의 궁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그 카메라에서 녹음을 수동 녹음을 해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이제 Takstar SGC-598 모노 마이크하고 그거를 이제 캐논 200D에 꽂아 가지고 자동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여기는 도로가입니다. 여기는 도로가고요. 오늘은 날이 많이 흐렸습니다. 오늘 마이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차도변에 나왔습니다. 이제 지향은 카메라는 이제 차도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그래서 차 소리가 계속 크게 깔립니다. 차도가 이제 차가 지나다니니까 시끄러우니까 저도 목소리를 좀 높이게 되는데, 이렇게 녹음했을 때 어떤 이제 카메라 녹음에서 문제가 있는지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어떤 분이 예전에 이제 이렇게 녹음을 하셔가지고 차 소리가 말을 할 때는 말소리가 작다가 말이 끝나니까 차 소리가 크게 웽 하고 들어오고, 이게 카메라 마이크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전혀 그 세팅이 잘못된 거고요. 수동으로 이제 녹음 레벨을 카메라에서 낮춰 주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자동으로 그냥 해버렸기 때문에 나타난 문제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수동으로 녹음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카메라에 따라 제가 어느 정도 수동 녹음을 하면 좋을지 그 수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가지고. 지금은 6시 10분쯤 됐고요. 지금 이제 토요일입니다. 여기는 차들이 조금 퇴근 시간, 퇴근은 아닌데 오늘 주말이라, 예, 아무튼 차들이 좀 다니고 있고요. 테스트하기 딱 좋습니다. 제가 말소리가 좀 크게 아마 제 말소리가 아마 크게 말이 끝나고 나면 차 소리가 좀 커질 거예요. 말을 할 때는 말소리가 조금 작아졌다가 말이 끝남과 동시에 차 소리가 좀 커질 겁니다. 지금 이제 오토 녹음입니다. 이번에는 수동 녹음을 하고 있는데 정중앙입니다. 큰 칸, 두 칸 정중앙에 놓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를 좀 낮춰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해도 차 소리가 아까보다는 크게 들리지 않을 거고, 제 말이 끝나고 나서 차 소리가 아주 커지는지 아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오늘은 해가 뜨지 않고 좀 날이 좀 우중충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이제 차가 신호등이 풀려서 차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차가 달리고 있거든요. 제 목소리하고 차 소리하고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토 녹음할 때보다 수동 녹음을 해가지고 소리를 좀 낮췄습니다. 한 마이너스 14dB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예, 소리를 좀 더 낮춰 볼게요. 지금은 아까보다도 소리를 더 낮췄습니다. 원래보다 오토 녹음을 했을 때보다 한 20dB 정도 소리가 낮을 거예요. 지금 차가 대기 상태라 차가 더 달리지는 않고 있고, 차가 달리기 시작하면 소리가 좀 커지겠죠. 네, 신호가 바뀌어서 이제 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차 소리가 커질 거예요. 하지만 제 목소리도 이제 저도 목소리를 조금 평상시보다는 크게 내고 있는데, 제 목소리가 끝나고 나서 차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시끄러운 데서는 소리를 좀 낮춰 가지고요, 수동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제 자동 녹음 말고 캐논 200D 같은 경우에 자동 녹음을 하지 말고 수동 녹음을 좀 낮춰 가지고 한번 세팅을 해 두시고 쭉 쓰시면 되죠. 그리고 소리가 작다 싶으면은 편집 프로그램에서 소리를 조금 올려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니 카메라 A7S를 저도 쓰고 있는데 거기에는 자동 녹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동 녹음할 때 마이크마다 마이크, 내장 마이크 혹은 외장 마이크, 외장 마이크에도 몇 가지를 쓰고 있어서 거기에 따라서 저도 이제 세팅을 조금씩 바꿔주고 있습니다. 한 번씩. 캐논 200D는 지금까지 자동 녹음을 쓰다가 한 번씩 시끄럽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차도에서. 저번에도 한번 테스트 야외에서 녹음 잘한 법 그거 찍을 때 소리를 들어보니까 차 소리가 어딜 가나 목소리가 똑같은 크기로 들어오죠. 지금 현재 차 지나다니는데 소음이 엄청나게 크게 들릴 거예요. 들어보니까 차 소리가 크게 들리고 제 목소리가 좀 먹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게 녹음 레벨이 높아가지고 자동 녹음이 좀 높습니다. 네, 지금 차가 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제 말이 끝나고 나서 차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이상 미친토끼였습니다. 현재 캐논 200D의 녹음 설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정, 이게 앞에 있는 게 캐논 200D고요. 지금 현재 찍고 있는 게 캐논 550D라서 550D가 자동 녹음이 굉장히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거 감안해 주시고 소리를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제 녹음을 자동으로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자동으로 되어 있고, 뺄게요. 일단 내장 마이크로만 보면, 이거 제가 이제 이게 단자를 뺐습니다. 내장 마이크 보면은 윈드 필터 감쇄기라고 있습니다. 윈드 필터라는 거는 이제 바람 소리가 크게 들어올 때 우리가 그걸 이제 저음, 중저음을 많이 깎아 버려 가지고 바람 소리가 좀 적게 들리게 만드는 건데 음질을 상당히 훼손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윈드 필터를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윈드 필터는 이제 내장 마이크에 대해서만 작동을 합니다. 이거 나중에 꼽잖아요. 외장 마이크를 꽂으면 바로 이제 작동 중지가 됩니다. 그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감쇄기는 뭐 외장 마이크 꽂으나 안 꽂으나 작동을 하는 거고요.
감쇄기는 지금 이제 마이크를 꽂아 볼게요. 감쇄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한 요 정도 올라오잖아요. 근데 감쇄기를 설정을 하면 소리를 엄청 낮춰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가 많이 내려가죠. 이거 계산해 보니까 대략 한 20dB 정도 소리 차이가 나더라고요. 감쇄기라는 거는 소리를 20dB 정도 적게 받아들이는 건데, 가령 이제 공연장이나 시끄러운 데 있잖아요. 뭐 그런 데서 뭐 소리를 녹음을 할 때 이렇게 이제 감쇄기를 적용해서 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서는 설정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녹음은 이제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수동으로 설정해 가지고 이제 하면은 녹음 레벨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큰 칸 두 칸이, 큰 칸 두 칸이 여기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 이제 Takstar SGC-598하고 캐논 200D하고 딱 보기에 제법 괜찮더라고요. 이런 설정이 제가 보기에는 한 요 정도 녹음 레벨이면은 차도 변에서도 뭐 괜찮을 것 같고, 일반적으로 쓰기에도 무난하고, 왜냐하면 Takstar SGC-598이 소리를 좀 크게 받는데 이게 자동 녹음으로 해버리면 리미터가 계속 많이 걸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차도 변 소리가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또 제가 1과 3분의 2라고 말씀드렸는지지만 한 요 정도 되는데, 요 정도 했을 때는 이제 차도 소리가 완전히 차 소리가 커지는 느낌이 아예 사라지고 대신에 목소리까지 좀 상당히 좀 작아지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일상적으로 쓰기에는 한 두 칸 정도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또 따로 이게 자동 녹음을 한 거하고 마이크별로 자동 녹음 한 거하고 수동 녹음을 두 칸, 가운데 두 칸 정도로 한 거하고 사운드를 녹음해 가지고 편집 프로그램에서 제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잠깐 이제 편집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미터 자동 녹음에는 그 200D에는 이제 자동 녹음에는 리미터가 걸립니다. 그리고 수동 녹음에는 리미터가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미터가 걸리면 좋은 게, 걸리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좋을 때는 이제 그 갑자기 큰 소리가 나올 때 그런 큰 소리를 좀 눌러 가지고 찢어지지 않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이제 막 고함을 지르잖아요. 막 싸우면서. 그럴 때 리미터가 그 녹음팀에서 리미터를 강력하게 걸어가지고 그런 소리를 잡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리미터가 없으면은 소리가 엄청나게 찢어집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그 찢어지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한번 여기서 이제 차도 소리를 한번 볼까요?
오늘은 날이 많이 흐렸습니다. 오늘 마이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차도 변에 나왔습니다. 이제 지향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중간에 홀쭉한 게 있잖아요. 홀쭉한 게 차 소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게 오늘은 하고 제 말하는 게 좀 더 크죠. 요 차 소리보다 말하는 게 조금 더 큽니다.
오늘은 날이 많이 흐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가 끝났을 때 이게 차 소리예요.
차 소리가 이게 말소리에 묻혀 있다가 갑자기 커지죠. 이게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제가 말소리가 차 소리보다는 큽니다. 그러니까 데시벨이 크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차 소리가 시끄럽다고 느끼는 거는 이제 그 큰 소리가 계속 이제 그 시끄러운 소리가 계속 깔려 있기 때문에 이제 크다고 느끼는 건데, 실제로는 제가 말할 때는 말소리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소리가 그 자동 녹음을 할 때 리미터가 자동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그게 리미터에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소리가 눌려집니다. 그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소리가 약간 답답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리미터로 소리를 눌러가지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날이 많이 흐렸습니다. 오늘 마이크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차도변에 나왔습니다.
예, 조금 답답한 느낌이 나는데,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오늘은 날이 많이 흐렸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제 제가 말이 흐렸습니다 하고 말이 멈추잖아요. 그럴 때 이제 차 소리가 커지는 거는 가장 큰 소리가 이제 리미터 걸린 게 풀리기 때문에 그 두 번째로 이제 그 소리 바로 밑에 있는 소리인 차도 소리가, 차 소리가 이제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커지는 겁니다. 그게 리미터로. 그리고 리미터가 풀리면서 소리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도 소리가 시끄럽게 느끼는 거고, 말소리가 먹먹하니까 리미터에 걸려가지고 소리가 좀 죽여주니까 상대적으로 말소리가 좀 적게 들린다. 이래서 이제 차도변으로 향해 가지고 이렇게 마이크로 녹음을 하면 대부분 이런 경우를 다 한 번씩 겪으실 건데, 사실 이럴 때는 핀 마이크 있잖아요. 핀 마이크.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옷깃이다는 핀 마이크 그런 걸로 녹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방향성, 지향성 없게. 왜냐하면 지향성 마이크라 지금 차도 속으로 변을 하면 차 소리를 한 엄청나게 크게 잡겠다는 뜻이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인물이 마이크 앞으로 바로 와가지고 이거보다 좀 더 가까이 와가지고 말을 하든지, 아니면은 무슨 마이크나 핀 마이크 같은 걸로 입에 바짝 대고 말을 하면 좀 낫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보도 리포터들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차도변에서 할 때는 핀 마이크나 무슨 마이크로 바짝 입에 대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조금 낫죠. 예. 예, 지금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마이크 4개를 그 캐논 200D에서 자동 녹음하고 그 나머지 하나는 수동 녹음 해가지고 중간에 수동 녹음 해가지고 녹음 레벨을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리미터, 제가 이제 자동 녹음은 리미터가 걸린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뭐 해보시면 소리를 마이크 앞에 두고 자동 녹음, 수동 녹음 하면서 마이크 앞에서 소리를 질러 보시면 이제 소리가 찢어지는 게, 수동 녹음에서는 소리가 찢어지고 자동 녹음에서는 어지간히 큰 소리 해도 다 잡아줍니다. 소리가 눌리고 답답한 느낌이 있더라도 찢어지진 않죠. 소리가 찢어지는 그걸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찢어지는 부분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예, 일단 이게 캐논, 아니, SGC-598 모노 마이크고요. 이제 200D에서 수동 녹음 두 칸으로 녹음을 한 겁니다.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나 찍어 놓은 건데, 안녕하세요, 안수방입니다. 반갑습니다. Takstar SGC-598 마이크 테스트, 수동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안수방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두 칸으로 해도 계속 아까 여기까지 올라갔었죠. 1dB, 마이너스 1dB까지 막 올라갔잖아요. 그만큼 이제 여기 두 칸으로 해도 어느 정도 소리는 크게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소리가 찢어지는 부분인데 제가 소리를 낮춰놨습니다. 원래는 이렇고요. 여기 보면은 특징이 있습니다. 소리 찢어진 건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waveform만 보더라도 잘려 나갔잖아요. 칼로 잘리듯이 잘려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더 올라가 있는데 이런 게 파형이 더 올라가 있는데 잘린 겁니다. 그리고 정보가 유실된 거죠. 그래서 소리가 찢어지게 들리는 겁니다. 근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냥 들려드리면 여러분들이 놀라고 귀 아프니까 제가 한 10, 한 2dB 정도 내릴게요. 그러면 좀 뭐 별로 듣는데 지장 없습니다. 뭐 소리 안 내리셔도 돼요. 그렇게 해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잘린 게 계속 남아 있잖아요. 복구가 안 됩니다. 소리가 잘리면은. 그래서 이게 수동 녹음의 단점인데요. 대신에 이제 소리가 먹먹하지 않고 깔끔하게 들어오고 이제 큰 소리 작은 소리 균등하게 이제 큰 소리는 크게 작은 소리는 작게 들어오죠. 예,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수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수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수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리가 찢어지는 거 아시죠? 이거는 좀 작게 찢어진 건데 소리가 진짜 크게 찢어진 거는 사운드를 못 쓸 정도로 크게 찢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동 녹음이 좋은 게 이런 찢어지는 소리가 없다. 그리고 높낮이를 대충 맞춰준다. 하지만 배경이 시끄러운 곳에 가서 이제 차도변에서 가서 뭐 하다 보면 차 소리가 말 끝나면 차 소리가 시끄러워지고 말 소리는 작아지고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자동 녹음과 수동 녹음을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캐논 200D를 기준으로 마이크들의 레벨을 어느 정도 설정하면 좋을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어떤 걸 보여드릴까요? 지금 현재 Boya By-M1 핀 마이크를 제가 이제 여기 차고 있거든요. 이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캐논 200D의 Boya By-M1 핀 마이크를 물려서 녹음을 했습니다. 뭐 좀 이따가 그 중간으로 내려놓고 그것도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인데 그 대목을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뙤약볕 3. 사랑받고 싶었고 하고 싶었고 할 수도 있었던, 그렇지만 풀려나오고 싶었고 발버둥도 해보았고 역겹게 느끼기도 했던 모든 것들, 그 이웃이 자꾸만 작아져 한 점이 되더니 바닥 끝 그 절벽에서 낙하되어 사라져버린.
듣다 보면 이제 귀가 좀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리가 약간 먹힙니다. 답답한 느낌이 있고, 그건 리미터가 걸려가지고 소리가 눌려져서 그런 거고요. 말이 끝날 때마다 약간씩 이제 주변음이 커지는 거는 이게 리미터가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소리가 좀 크게 들어가고 있고, 그게 리미터가 풀리면서 주변음 소리가 올라와서 그런 겁니다. 예.
바닥 끝 그 절벽에서 낙하되어 사라져 버린 것을 점시는 초라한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리고 이제 여기 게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 끝 그 절벽에서 낙하되어 사라져.
보시면 금방 그 0데시벨 올라가잖아요. 마이너스 1, 0데시벨. 자동 녹음이니까 limiter를 눌러주는데도 여기까지 올라갔다는 거는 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어가고 있고 계속 눌러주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만큼 이제 소리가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파형만 보시더라도 소리가 여기까지가 뭐 굉장히 높은 건데 계속 여기까지 올라오고 있잖아요. 소리가 막 약간 좀 낮은 게 있고 높은 게 있고 그래야 되는데 전부 다 높아지니까 소리를 다 크게 받았다는 이야기죠, 이만큼. 자, 이제 넘어가고 이게 이제 그겁니다. By-M1 핀마이크에서 수동 레벨 두 칸으로 한 건데 소리가 좀 작아졌습니다. 한눈에 봐도 이게 이제 소리가 작고 크고 이게 구별이 좀 되죠. 그러니까 limiter가 적게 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끝에만 limiter가 살짝 살짝 걸리고.
자, 이제 수동 녹음 두 칸으로 현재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책은 좀 읽기가 어려워서 사랑받고 싶었고 하고 싶었고 할 수도 있었던, 그렇지만 풀려나오고 싶었고 발버둥도 해보았었고 역겹게 느끼기도 했던 모든 것들, 그 이웃이 자꾸만 작아져 한 점이 되더니 바닥 끝 그
한눈에 봐도 약간 여기 데시벨 올라가는 거 보면 아까보다 좀 적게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 파형만 보더라도 파형이 작은 소리는 작고 큰 소리는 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작은 소리도 크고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해요. 얘하고 얘하고 비슷한 거지. 근데 얘는 굉장히 소리가 작으니까 작게 들어가고 큰 소리는 좀 크게 들어가면서 너무 큰 소리만 요 정도에서만 limiter가 계속 걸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보야 By-M1 핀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캐논 200D에서 녹음 레벨, 수동 레벨 중간으로 해두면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받고 싶었고 하고 싶었고 할 수도 있었던, 그렇지만
예, 그렇게 쓰면 좋은데 저도 그렇게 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제 만약에 이게 후반에서 편집을 하고 믹싱을 한다 그러면 요거보다 좀 낮춰가지고 아까 제가 앞서 한번 말씀드린 게 있죠. 1과 3분의 2 지점, 좀 더 녹음 레벨 중간에서 조금 더 내려가지고 1과 3분의 2 지점까지 내려가지고 녹음을 하면 보야 BY-M1은 이제 주변에서 좀 큰 소리가 들어오더라도 갑자기 커지는 게, 그러니까 많이 찢어지지 않고 아주 살짝만 찢어진다든지 안 찢어진다든지 그런 정도의 레벨 설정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면 예, 다른 마이크하고 보야 BY-M1이 생각보다 소리가 크게 들어오더라고요. 탁스타보다도 크게 들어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Takstar SGC-598이고요. 뭐 포커스가 나간 거는 제가 수동 포커스로 뭐 찍을 일이 있어가지고 그대로 뒀네요. 보니까 포커스가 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200D의 자동 녹음이고요. 한번 볼까요?
자동 녹음으로 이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나는 숨을 돌리기가 무섭게 2번, 4번, 204번 국도를 가로질러 달렸다. 지독히도 추웠다. 하마터면 넘어질 뻔하기도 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렇게 달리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아마 달리는 게 좋았던 모양이다.
계속 이제 limiter에 걸려가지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원래는 이제 찢어지는 소리인데 리미터 눌려가지고 자동 녹음이니까 눌러져서 계속 이제 소리가 여기 근처에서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
예. 보통 우리 소리가 편차가 생각보다 큽니다. 보시면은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소리 작은 소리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원래는.
조금 전에 읽었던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근데 이제 자동 녹음을 하면 편차가 적어지는 거죠.
6개 2번 4번
계속 이제 큰 소리에서만 들리게, 이게 이제 우리가 듣는 사람이 듣기 편하라고 이제 소리를 전체적으로 크게 맞춰 놓은 그런 이제 그런 거죠. 방송이나 이런 데서 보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 설정도 자동으로 하면 대체로 그렇게 됩니다.
4번 국도를 가로질러 달렸다. 지독히도 추웠다. 하마터면 넘어질 뻔하기도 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렇게 달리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근데 이런 녹음들이 이제 차도변에 가면 차 소리가 들어오면 이제 저는 이제 뭐 말소리를 더 크게 내고, 말소리는 리미터 걸리고, 말을 거치면은 또 주변음이 커지고 차 소리가 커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Takstar SGC-598의 수동 녹음 두 칸으로 했습니다. 소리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파형이 좀 살아있죠. 작은 소리들, 큰 소리들, 이 파형들이 어느 정도 윤곽을 좀 나타내면서 조금만 이제 좀 파형은 보기가 좋고 소리도 이제 그렇게 작지도 않으면서 괜찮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예, 이번에는 Takstar SGC-598 모노 샷건 마이크입니다. 여기서 수동 보면 스위치가 플러스 10이라고는 있는데 마이너스 10은 없습니다. 제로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플러스 10은 10dB만큼 소리를 키우겠다는 거거든요. 사실 이 마이크는 벌써 이미 소리가 어느 정도 큰 감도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뭐 하고 있는 거는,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이 마이크에 스위치가 있는데 마이너스 10dB라는 스위치가 있었으면 좋은데 그 10dB가 없고 플러스 20dB가 쓸모없는 플러스 20dB가 있다는 걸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 예, 읽으려고 책을 하나 주문해가지고 현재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편차가 크죠. 이게 현재 굉장히 편차 있게 좋게 이제 녹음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정문까지 줄곧 달렸다. 그곳까지 와서야 잠시 멈춰서 숨을 돌렸다. 사실은 숨이 막혀 나올 숨도 없었다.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
이거 자체로도 충분히 쓸만하지만 여기서 이제 컴프레셔나 limiter를 걸 수가 있습니다. 편집에서. 근데 이렇게 크게 들어온 소리는 못 겁니다. 이미 다 걸려있기 때문에 가공이 불가능하고 거의 불가능하고, 얘들은 충분히 가공할 여지도 남아있고 소리를 더 키울 수도 있고, 지금 이 상태로도 이미 좋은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내보낼 수도 있죠. 예. 그 다음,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 보면 Boya BY-M1하고 비교해 보세요. Boya By-M1 핀 마이크하고 얘가 Takstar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소리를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Boya By-M1 소리가 크고, 예, Takstar는 그보다는 약간 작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죠? Boya By-MM1 그 카메라에 다는 핀 마이크 아니고 카메라에 다는 마이크, 이거 소리가 진짜 큽니다.
보야 By-MM1 마이크로 자동 녹음, 캐논 200D에서 자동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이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저러나 말이지, 만약에 말이지, 그것도 수도라고 한다면 말이지, 나는 걷는 것으로 그 고행으로 수도하는 중이라고 해야겠습지.
여기서 이제 소리를 보시면 뭐 소리 자체도 이제 이미 균등화 되어 있습니다. 소리가 크게 균등화 되어 있고, 그래 limiter가 좀 걸리고 있다는 이야기고, 소리 자체도 들어보면 소리가 좀 굉장히 커져 가지고 막 그렇게 들리죠. 주변음 말 거치면 주변음도 좀 살아나고, 이게 Boya By-MM1 소리고, Boya BY-MM1을 마이너스 그 저기 아니 중간에 오게끔 해가지고 레벨 오게끔 해가지고 녹음한 거 한번 들어보시죠. 오늘 날씨가 뭐 영상한 14도인가 11도인가까지 올라가가지고 완전 봄날이더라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땀이 좀 나더라고. 오늘 왜 그렇게 더운 거지? 지금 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마이크도 제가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Boya By-M1, MM1은 이제 배터리가 안 들어가다 보니까 좀 특별히 배터리에서 신경 안 쓰고 그냥 꽂아서 바로 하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올라간 게 이제 마이너스 7.2dB가 피크인데요. 소리로 따지면 이제 방송이나 뭐 웹드라마, 인터넷 컨텐츠로 봤을 때 소리로 봤을 때 약간 작은 편인데 그냥 쓰기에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유튜브 컨텐츠로도 소리가 이제 아주 큰 게 없고 좀 괜찮고, 이런 것들은 이제 믹싱 그 편집에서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레벨에서 그냥 레벨만 살짝 올려줄 수도 있죠. 뭐 한 6dB 정도 올리면 소리가 깔끔해지겠네요. 뭐 그렇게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보내도 되고, 소리가 이제 작은 소리는 작고 큰 소리는 크고 한눈에 봐도 이게 참 이쁘게 waveform이 이쁘죠. 자, Boya BY-MM1을 넘어가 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698 스테레오 마이크입니다. 이게 598은 모노고 698은 스테레오인데, 이게 제가 또 이제 그냥 좋아하는 마이크입니다. 스테레오 마이크인데도 불구하고 스테레오 마이크고, 그리고 자동 녹음을 한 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왜냐 그러면 뭐 사실 이렇게 설정을 매번 한다는 것도 귀찮은 일이고, 근데 이 소리 자체가 다른 Boya BY-M1이나 이런데 그 소리를 좀 줄인 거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한번 들어보시죠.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소리를 다른 마이크보다 조금 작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자동 녹음을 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가장 흡족한 이제 데시벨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limiter도 많이 걸리지도 않고, 큰 소리에는 limiter가 살짝 걸리지만 대체로 limiter이 안 걸리면서 이제 소리가 깔끔하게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큰 칸에 중간에 큰 칸에서 이제 보시면 이제 최대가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8로 막 아주 높이 올라오지는 않죠. 예, 적당히 limiter로 잡히고 있고 모양도 이쁩니다. 이걸 이제 소리를 더 줄인 건데요. 이거는 이제 중간으로 오게 해가지고 소리를 줄인 건 한번 들어볼까요? 네, 현재는 이제 수동 녹음입니다. 수동 녹음 딱 정중앙에 큰 칸 딱 정중앙에 오도록 해가지고 세팅해 놓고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아까 자동 녹음 할 때보다는 소리가 좀 작아졌을 겁니다. 카메라는 캐논 200D고 마이크는 Takstar SGC-698 스테레오 마이크입니다. 스테레오라서 이제 공간감이 좀 들어가죠. 좌우 소리가 다르니까.
예, 오늘 날씨가 무지 더웠습니다. 영상 14도 정도, 11도 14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날이 좀 많이 더웠는데 이제 겨울이 거의 다 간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죠. 뭐 3월달에 꽃샘 추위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매년 있었으니까 뭐 있겠죠, 아무래도. 예, 이제 슬슬 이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보시면 이제 최고로 피크를 친 게 최고로 많이 올라온 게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6 뭐 그 정도죠. 그러니까 소리가 뭐 그 전보다는 소리가 좀 작게 들어왔습니다. 훨씬 작고요. 파형만 보더라도 앞에 다른 것보다도 소리 훨씬 적게, 지금 파형이 작잖아요. 소리가 적게 들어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이 698은 이제 뭐 캐논 200D 같은 경우에 자동 녹음을 해가지고 소리를 조금 크게 받는다고 해도 마이크 자체 출력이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받는 게, 자동 녹음으로 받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보기에 좋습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드렸고, 698이 이제 마이크 비교를 해보자면 698의 소리가 좀 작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그 보야 BY-MM1하고 Takstar 598이 소리가 비슷하고, 보야 By-M1 핀 마이크가 소리가 제일 크게, 그보다도 소리가 조금 더 크게 제한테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다른 카메라를 사용한다든지 다른 마이크를 사용한다든지 하시더라도 자신의 용도에 맞게 브이로그라든지 이렇게 촬영을 하실 때 찍어가지고 세팅을 하셔가지고 자동 녹음, 수동 녹음 하셔가지고 이렇게 waveform을 보시면서 소리가 이제 뭐 아주 뭐 좀 안 좋, 소리가 리미터가 과도하게 걸린다든지 혹은 소리가 찢어진다든지 이런 걸 피하시고, 그리고 또 소리가 너무 작게 들어오면 편집할 때 불편하잖아요. 또 매번 이게 뭐 소리를 키워줘야 되니까 적당하게 들어오는 소리 레벨을 잡으셔가지고 필요하실 때 수동 녹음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세팅을 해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입니다.